네, 안녕하세요. 88 서울재개발의 이이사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전농 14구역에 나와보았는데요. 일단 제가 지금 앞에 서 있는 곳은 어디냐면 바로 뒤에는 청량리역을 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앞으로는 바로 화이트존, 그리고 그 뒤로는 3대장 아파트, 그리고 저의 왼쪽에 얘가 지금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의 오른쪽에는 청년주택, 이렇게 열심히 공사 현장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전농 14구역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요. 청량리역을 기점으로 해서 이 지역이 아무래도 이제 앞과 뒤가 나눠지는데, 실질적으로 이제 그 앞쪽이라고 하면은 청량리역 앞으로는 시장이 있고, 그리고 3대장 저렇게 이제 올라가 있는 건데, 그리고 그 뒤에 이제는 이제 청량리역이 나온 이유가 뭐냐면은 화이트존이라고 해서 복합개발 사업을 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전농 14구역을 보시는 분들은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 청량리역 때문인데요. 이 청량리역에는 굉장히 호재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은 첫 번째로는 교통의 요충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, 역도 역인데 역이 10개가 넘는 노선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청량리역의 교통망은 사실 이제 지방까지도 또 움직일 수가 있다 보니까 광역 중심의 어떻게 보면은 교통망을 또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버스 노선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. 버스 노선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 보니까 많은 버스들이 50개가 넘는 정거장이 이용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여기를 환승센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이 복합개발이라는 게 사실 제가 나와 있는 여기 위치인데 바로 뒤로 이 화이트존이라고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에요. 싱가포르에 가장 높게 올라가면서 그 지역 일대로 개발이 초고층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용지 자체를 바꾸면서 여기를 같이 개발하겠다는 내용들이 껴 있습니다. 그래서 전농 14구역은 사실상 청량리역과 함께 개발을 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 게, 왜 그러냐면 일단 이 지역 같은 경우는 화이트존을 기점으로 해서 청년주택도 열심히 올라가고 있어요. 청년주택이 지금 웬만하면은 정비 사업하는 곳에 역을 끼고 있는 곳들을 웬만하면 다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, 그만큼 여기가 개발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많이들 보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청량리 같은 경우는 전농 14구역을 많이 보시는데, 이 전농 14구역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미 노후도는 80%를 넘게 충족을 했고요. 그런 지역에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이미 기존에 재개발 정비구역이 이미 지정이 돼서 개발이 성공한 지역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14구역밖에 없는 위치에 있습니다. 그래서 전농동을 본다라는 것 자체가 아무래도 청량리역 바로 앞인 14구역만 유일하게 좀 마지막 좀 노른자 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노후도도 충족이 되어 있고 역에 또 이제 가까이에 있다 보니까 이 역세권 개발하는 부분에 있어서 같이 활발하게 움직인다고 해서 실질적으로 역세권 활성화 사업으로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면은 1구역부터 4구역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 14-1구역과 그다음 2구역 그리고 14-4구역의 일부 이렇게 해서 좀 진행을 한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무래도 14-1구역과 2구역의 그 역세권 같은 활성화 사업이지만 불구하고 조금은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빠른 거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14-2구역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또 대지 자체가 좀 더 큰 걸 원하신다고 하더라도 14-2구역을 좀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그래서 제가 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이 전농동, 청량리역의 전농동을 보시는 분들은 14-2구역을 좀 추천을 하는 이유도 어떻게 보면 입지적인 거나 아니면 대지라든지 사업성이 좀 더 좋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요. 아무튼 이 지역에 대해서 임장이 필요하시거나 아니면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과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고요. 앞으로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